사실은 맨 처음부터 이 외고에서 자사고에서 수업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도 그냥 대충 하진 않았었어. 나는 과외를 해본 적이 없어요. 예, 엄마 친구 아들 뭐 이렇게 시키거든요. 과외도 다 인맥이야. 예, 그래서 아무리 내가 잘하고 뭐 어쩌고 해도 그냥 모르면은 아는 사람이 없으면 되게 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과외는 아예 못 구했고 그냥 이제 강의로 시작을 했던 건데, 하다가 이제 뭐 공고를 맨날 이렇게 보다가 어디 외고에서 여름방학 특강 강의를 해달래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막 이력서를 열심히 써가지고 보냈어. 보냈더니 아, 면접 보러 오시라고. 네, 그래서 갔어요. 차로만 몇 번을 갈아타고 막 진짜 몇 시간씩 걸리는데 그냥 갔어요. 일단 뭐 외고다. 와, 나 불렀어 나를. 이래가지고 열심히 해서 갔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제 면접을 그냥 한 10분짜리 이 정도로 생각을 했던 거야. 근데 나는 그냥 잠깐 시강 좀 해보시겠어요 이랬는데 네! 이래놓고 1시간을 했어요. 네, 나 준비를 너무 많이 해간 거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보여주면서 막 땀을 뻘뻘 흘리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아, 네 됐습니다 이 얘기를 못 하는 거죠. 너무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그걸 끝까지 보시고 아, 그러면 나중에 결과를 알려드리겠다 이러고 이제 마무리 지으셨어요. 근데 그게 이제 원래 기존에 선생님이 계셨는데 이제 잠깐 뭐 급하게 뭐 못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그 대타를 구하는 거였는데 한 일주일 정도 뒤에 연락이 온 거예요. 메일이 와서 선생님 진짜 죄송한데 그 선생님이 다시 하신다고 하셨다. 그렇지만 진짜 감명 깊게 시강을 받고 지금까지 시강 본 사람 중에 이렇게 한 사람이 없었다. 그리고 우리도 사실 그 정도까지 준비하실지 몰랐고, 그래서 정말 좋은 기회가 있으면 나중에라도 꼭 모시고 싶다. 뭐 이렇게. 그래서 일단 결론은 그냥 잘렸다는 얘기잖아. 이러고 이제 나는 아, 되게 좋게 쓰셨네 역시 막 이러면서 이제 그냥 그러고 속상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고 일어나서는 또 까먹고 또 막 여기저기 이력서 쓰면서 이러고 있었어요. 근데 그래놓고 한 일주일 정도 또 지나서 선생님, 일단 그 선생님이 오시기로 한 거는 확정이 됐는데, 근데 혹시나 이거는 그냥 강의를 개설할 수 있는 정도는 해드리겠다. 보통은 학교 선생님들이 추가로 강의를 개설하실 때는 뭐 몇십 명 이하면 안 하시는데, 선생님이 혹시, 왜냐면 처음 개설할 때는 그 몇십 명이 안 될 텐데 그냥 그거라도 괜찮으시면 일단 해보셔라. 그래서 뭐 진짜 열심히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저희도 진짜 모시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아, 한 명이도 합니다 이래가지고 아, 저거 무조건 가요 이러면서 이제 그냥 간다고 해서 갔어요. 그래서 실제로 갔더니만 이제 막 초조해 하면서 강의 계획서 어떻게 써야 되지 막 이러면서 했는데 한 5명 와 있었어. 5명 와 있었는데 진짜 열심히 했죠. 네, 진짜 열심히 했고, 근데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다행히 폐강이 안 되고 시작을 했더니 다음 주에 또 5명이 늘고 또 5명이 늘고 이래서 친구들을 막 데려오는 거야. 아, 여기, 아, 되게 잘한다 이러면서 자기네들이 영업을 해가지고 데려오더라고. 나 그런 말 한 적이 없는데.
그러더니 마감을 쳤어요. 결국에는 마감을 치고, 원래 외부 강사가 학교 강사보다 더 많진 않았었는데 그렇게 쳐서 추가 강의를 개설을 하고 거기서 제일 많은 수강생을 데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 그 다음부터도 또 그게 경력이 돼서 또 다른 기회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뭐 대성에도 가게 됐던 거고, 아시다시피 대성은 굉장히 최상위권 재수종합반, 나 때는 이러니까 되게 나이 많아 보이는데, 네. 근데 <laughs> 선생님 때는, 네. <laughs> 대성이 인강 사업을 그렇게 막 주력해서 했을 때가 아니에요. 왜냐면 7, 8년 전이니까. 그래서 재수종합반이 메인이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 그냥 인강도 해보실래요? 뭐 이 정도인 건데, 나는 거꾸로긴 했어요. 인강을 먼저 컨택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재수종합반도 한번 해보시겠어요? 뭐 이런 식이었어서, 네, 다 잘할 수 있습니다. 또 막 이렇게 얘기를 했죠. 왜냐면 나는 그때까지는 자신감이 진짜 만땅이었어요. 왜냐면 아시다시피 문과에 여학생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여학생들이었는데 문과 여학생들은 일단 국어 수업이야. 그리고 저 선생님이 헛소리를 하는 것 정도가 아니고, 아니 되게 제대로 강의를 하고 있다 이러면 마음을 일단 완전히 열어요. 그래서 수업을 하고 있으면 아, 그래요, 선생님 말이 맞죠 이러면서 막 이렇게 끄덕끄덕 하면서 리액션도 너무 좋아. 막 이런 거 막 얘기하고 막 애들이 막 반응도 너무 좋고. 그래서 근데 그 성적도 잘 나오니까 거기다 애들이 막 늘잖아. 그러니까 아, 역시 내가 좀 잘하나 보다 막 이러면서 되게 자만감에 넘쳐 있었어요. 그리고 현역들은 수능 끝나고 나면 사실은 연락 오는 애들은 잘 본 애들만 연락이 와요. 그렇지 않겠어? 못 봤는데 아, 너 때문에 못 봤어 이러고 연락 오진 않아. 그지? 근데 잘 본 애들은 그래 기분이다, 아, 너 때문에 잘 봤다 라고 연락도 해줘요. 그쵸? 그러니까 아, 역시 이거 봐, 내가 가르치는 애들이 또 잘 됐잖아. 걔는 내가 가르쳐서가 아니라 누가 가르쳐서 잘 될 애였을 수도 있어. 원래 잘했으니까. 근데 그걸 내 덕분이라고 하니까 아, 역시 내 덕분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자신감이 완전 만땅이었어. 그러다가 재수종합반을 갔더니 완전 반대인 거죠. 여긴 실패한 케이스잖아. 근데 이 친구들이 못하지 않아. 아시다시피 재수종합반 중에서 가장 좋은 재수종합반이었고요. 거기서도 최상반들을 맡았었어요. 그리고 이 친구들은 조금 이과 쪽이 많아서 나는 이과반을 좀 많이 맡았는데, 그러면 의대나 이런 거 준비한 친구들이잖아. 못하지 않아요? 탐구나 이런 것도 막 괴물이지. 막 수학 이런 거 엄청 잘 맞고. 근데 국어를 못해서 온 거야. 그러니까 너무 그 이후의 상황들은 나는 본 적이 없으니까. 나도 재수를 안 했었기 때문에, 현역으로 갔었기 때문에 그 뒤의 삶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고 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약간 머리를 망치로 띵 하고 맞은 느낌이었어요. 다행히 그걸 20대 중반에. 그래서 그때 강의를 다 바꿨어요.
니 잘난 맛에 하는 게 아니라 애들한테 좀 맞춰야 되겠구나. 이 생각을 해서, 그리고 그때는 진짜 강의 평가를 되게 잘 받기 위해서, 그래서 선생님 강의 스타일이 이렇게 된 것도 있어요. 뭐냐면 막 이것저것 이제 선생님들 강의를, 근데 그때는 강의도 되게 비싸서 프리패스가 100만 원이 넘던 시절이야. 뭐 그런 선생님 시절이 있었어. 예. 그리고 뭐 개별 선생님들 패스가 50만 원이 넘어요. 예, 뭐 그랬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도 강의를 못 보겠는 거야. 살 돈이 없어. 예, 그래서 맛보기만 이렇게 봤는데, 다른 막 일타 강사분들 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무려 대성에서 3등이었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 1등이 지금 이제 M사의 1등이신 분과 그 다음에 지금 D사의 1등이신 분이 1, 2등이셨고 3등이었어. 아, 대단하지, 그치? 네, 그렇게 어깨를 나란히 했었는데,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다행히 강의평가가 엄청나게 잘 나와서 거기는 나 있을 때 진짜 또 나 때는 말이야 이렇게 나오는데 진짜 무시무시해가지고 전체 선생님을 그냥 또 재수종합반이 되게 많거든요. 서울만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기저기 있어요. 뭐 부산도 나 갔던 적이 있는데 그 전체 국어 선생님들을 성적표를 다 해서 등수까지 나눈 적도 있어. 아, 최악이지, 선생님들은. 그리고 알겠지만 강의평가에 따라서 5월에 자리가 없어진 선생님도 있어요. 네. 너무 너무 무서운 거야. 와, 이게. 그러니까 애들한테도 진짜 열심히, 진짜 고객님으로 대하게 되고. 제가 최선을 다할게요, 고객님. 제가 평가원 정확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시간 낭비하지 않게.